네, 안녕하세요. 진성 전동 하수구 청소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진성 전동 하수구 청소기 종류는 JS 오백, JS 칠백, 제이에스 천칠백이 있고요. 모양하고 크기는 동일합니다. 근데 그 오백하고 칠백하고 천백은 모다의 파워에 따라서 나눠집니다. 기본이 JS 오백, 그 이백오십 와트 삼분의 일 마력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제이에스 칠백은 사백 와트 삼 점 이 마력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제이에스 천백, 칠백오십 와트에 일 마력 모다가 들어있습니다. 크기나 뭐 다 똑같은데요. 생긴 거는 다 똑같은데 색상이 틀려요. 일단은 모다에 따라서 색상을, 색상을 구분을 지었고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그 제일 많이 쓰시는 거는 JS 오백, 그 이백오십 와트 삼분의 일 마력짜리를 기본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조금 힘이 강하게 빨리 작업을 하고 싶거나 스프링 길이를 이십 미터 이상 사용할 경우에는 JS 칠백하고 JS 천백 조금 윗급을 보시면 좋고요. 기본적으로 개인이 식당이나 숙박업 쪽에 계셔가지고 그 직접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 높은 사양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JS 오백 모델도 가능하다 말씀드립니다. 어, 간단하게 사용 방법은 전기를 연결해 주시고요. 여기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 수동, 전, 그, 그 전진, 후진인데요. 스프링이 직접적으로 자동으로 그 밀고 나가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스프링이 그 생김새에 따라서 그 착시 현상으로 스프링이 돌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처럼 들이, 보이는데, 이 스프링은 전진하는 역할은 전동 하수구 청소기 모든 제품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피브이씨 관 같은 경우가 깨지기 때문에 스프링이 십육 밀리미터나 이십이 밀리미터보다 약한 스프링, 뭐 십 밀리미터나 십이 밀리미터 연한 스프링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들어가는 제품이 나오는데, 리지드 제품이나 그 다음에 로덴베르크 제품에서는 나오는데요. 이런 스프링이 십육 밀리미터나 이십이 밀리미터 굵은 스프링으로는 자동으로 그 공급해주는 들어가는 기계는 없습니다. 그냥 그 손으로 밀어 놓고 그 다음에 진동과 회전에 의해서 배관을 뚫어주는 겁니다. 그 전기를 넣고 그 전진으로 놓고 이 레바를 눌러주면 그 스프링이 진동과 회전이 동시에 일어나서 배관을 그 뚫고 찌꺼기를 제거해 줍니다. 찌꺼기를 제거해 주면서 또 다시 반대 방향으로도 해줘야 됩니다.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하시면 이 스프링이 그 풀림 현상이 있기 때문에 그 한쪽으로만 계속 하지 말고 그 전진으로 한 십 초 정도 했으면 후진으로 오, 육 초 정도 이렇게 그 나눠서 해주는 게 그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스프링을 넣고 작업하실 때는 이 이십 미터 스프링을 한꺼번에 다 넣는 게 아니고요. 오 미터씩 나눠서 오 미터 작업하고 더 들어갈 것 같으면은 오 미터 또 뒤에서 연결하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 게 십육 밀리미터 스프링이고요. 밑에 게 이십이 밀리미터 스프링입니다. 십육 밀리미터 스프링으로는 어, 이 전동 하수구 청소기를 처음 사용하신다 그러면은 저는 십육 밀리미터 스프링을 무조건 권장합니다. 이 십육 밀리미터 스프링이 보통 한 백, 백 밀리미터, 십 센티미터 관 그 다 작업이 가능한데요. 십 센티미터 이상 관도 작업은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이십이 밀리미터가 초보자가 그 백 밀리미터나 칠십오 밀리미터 관을 이십이 밀리미터 쓴다는 거는 조금 작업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과-, 그 스프링이 좀 꽉 끼어가지고 안 넣을 수 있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초보자들은 십육 밀리미터부터 작업을 먼저 하시고 이제 좀 익숙하거나 내가 있는 환경에서는 이십이 밀리미터도 충분히 사용하다, 하-, 가능하다 그때 이십이 밀리미터를 이제 추가로 구매해서 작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스프링은 한 롤 구성이요, 이십 미터고요. 한 토막, 한 토막 오 미터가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헤드는 일자 헤드, 나팔 헤드, 그 다음에 해체핀, 이 세 가지가 기본으로 들어있습니다. 웬만한 작업은 이 일자 헤드나 나팔 헤드 이 정도로 충분히 작업이 가능합니다. 전문 설비업자들도 여러 가지 헤드가 있는데 보통 이 일자 헤드를 제일 많이 추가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이 일자 헤드, 그 다음에 해체핀, 나팔 헤드. 기본적으로 뭐 십육 밀리미터를 썼을 때 뭐 칠십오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면은 일자 헤드를 많이 쓰시면 되고요. 그 좀 좁은 관 같은 경우 그대로 스프링하고 같은 규격 사이즈로 그 뚫어주면 되는데, 그 백 밀리미터, 칠십오, 백 좀 그 이상이다 그럼 나팔 헤드를 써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뚫어줍니다. 그 결합 방법은 여기에 홈이 있습니다. 홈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끼워주면 빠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잘 고정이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작업할 때 이게 꽉 고정이 안 됐을 때 분리돼서 배관에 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장착할 때는 꼭 꽉 고정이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해체하는 방식은 이 해체핀을 이 구멍에다 넣어줍니다. 관통을 시켜가지고 다시 비틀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 홈이 여기에 걸린 거를 이걸로 이 눌러줘 가지고 빼는 현상입니다. 이걸 눌러줘 가지고 한번 한 토막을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렇게 작업하실 때는 오 미터만 오 미터만 빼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관통을 시킨 다음에 관통이 잘 안 될 경우에는 침착하게 다시 해주고 편집을 요청을 합니다. 자, 구멍이 있으면 관통을 시키죠. 어이씨. 여기 구멍에 맞춰서 해체핀을 관통을 시킵니다. 이렇게 관통을 시키고 비틀어서 빼줍니다. 이 나머지는 옆에 두시고, 자, 스위치 있는 쪽에서 스프링을 넣어줍니다. 넣어줄 때 그 헤드를 끼워야 하기 때문에 이 볼 있는 부분이 먼저 들어갑니다. 반대쪽은 이 볼이 없겠죠. 이렇게 밀어넣고 관통이 되면 그 다음에 일자 헤드나 나팔 헤드 둘 중에 하나를 장착을 합니다. 일자 헤드나 나팔 헤드 둘 중에 하나를 연결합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빠지지 않는지 안 빠지는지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작업을 하는데요. 이를 연결합니다. 연결해 주시고 여기에 스위치 전진, 후진, 전진으로 레바가 레바를 네, 레바를 내리면 회전과 스프링의 진동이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전진 방향으로 육 초를 했으면 반대로도 사 초를 꼭 해줘야 되는 거 지켜주시고요. 이렇게 반복을 하시고 다시 스프링을 밀어 넣습니다. 배관 쪽에다가 밀어 넣어 주시고 또 안 들어가는 부분이나 조금 더 넣고 작업을 한 번 더 반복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한번 넣어주고, 이게 넣어주시면서 조금씩 빼주세요. 한 일 미터 더 들어갔다 그러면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빼주고, 이렇게 그 계속 넣지만 마시고 스프링이 수월하게 잘 빠지는지 체크하면서 좀 안 빠질 때는 거기서 안 빠지는 부분에서 작동을 해줍니다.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 반복하다 보면은 이 막힌 배관이 뚫립니다. 이 실질적으로 수동, 이게 전동 두 가지가 크게 분류가 되는, 됩니다. 근데 이 모다 힘으로 작업을 하는 거랑 손으로 돌려서 작업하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냐면, 일반 그 설비업자들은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 이제 그 현장에서 이 작업 비용을 받, 받습니다. 그런데 한번 배수관을 뚫고 보통 한 <clears throat> 적어도 반년은 크게 문제없이 사용을 해야 되는데, 수동으로 뚫다 보면 이 뚫리는 게 뚫렸다고 보이지만은 안에는 어느 정도 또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모다의 힘으로 배관을 뚫는 거하고 수동으로 배관을 뚫는 거하고는 차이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전동으로 그 회전하고 진동까지 같이 해주는 거랑 수동으로 회전만 하는 거랑, 그 예를 들어서 오십 밀리미터 배관에 일 점 오 센티미터만 뚫려도 물은 싹 내려갑니다. 그래서 뚫린 것처럼 보이지만 수동으로 뚫린 거는 완벽하게 안 뚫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설비업자나 이쪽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절대 수동으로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한 달 안이나 금세 바로 막히기 때문에 작업은 무조건 전동으로 해줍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내가 그냥 막힐 때 조금 막히는 현상이 있을 것 같, 있다, 물이 시원하게 안 내려간다, 그때 수동으로 그때그때 작업을 하면 된다 그러면은 수동을 써주셔도 돼요.
그렇지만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절대 전동으로 해서 컴플레인이나 이런 거는 입소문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실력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수동으로 작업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 작업 방법은 별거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전진, 후진, 그 다음에 스프링을 한 토막씩만 해야 되고, 배관에 오 미터가 다 들어갔다. 그럼 여기서 또 연장을 해서 작업을 이어가는 겁니다. 여기에 계속 십 미터, 십오 미터, 이십 미터가 그 연결이 돼 있으면 뒤에서도 같이 돌기 때문에 이 모다가 부하가 걸립니다. 그러니까 오 미터씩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항상 작업하시고 나서는 이런 이음새 부분, 이런 부분, 그 구리스 같은 걸로 한번 발라주시면 그 이런 게 배관에 들어가서 물이 다 젖기 때문에 한번 헝겊이나 걸레로 한번 싹 닦아주시고 더블유디나 그 구리스를 한번 발라서 녹이 잘 슬지 않게끔 보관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보통 뭐 이 전동 하수구 청소기는 잔고장이 크게 없습니다. 설비업자 전문가 분들이 이제 추가로 구매하는 거는 이 소모품인 스프링, 이 한 일 년에 어, 한 두 널 정도 매일 작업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 한 오 년 이상 작업하시면, 그러니까 매일 그 한 번 정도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오 년 정도 지나면 이 안에 클러치가 있습니다. 삼발이처럼 이렇게 잡아, 스프링을 잡아서 이렇게 해주는 그 클러치를 한번 교환하는 그, 그 정도고요. 크게, 크게 잔고장이 없는 제품입니다. 어, 모든 이런 부품 개별적으로 다 구매 가능하고요. 스프링도 한 토막씩도 그 구매가 가능하고, 에이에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클러치 부품도 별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 매장이나 다, 그 댓글, 댓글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화 문의도 항상 환영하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